베러 와치 아웃은 크리스마스에 잠깐 집을 비운 부모님을 대신해 몽유병을 앓고 있는 소년을 돌보기 위해 집을 찾아온 애슐리가 겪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루크는 어릴 적부터 자신의 보모였던 애슐리를 짝사랑하고 있었죠. 애슐리가 곧 이사간다는 사실을 알고 애슐리에게 작업을 걸려 하지만 애슐리의 눈에 루크는 그저 아직 철없는 어린아이로 보일 뿐입니다. 애슐리와 단둘이 집에 남게 된 루크는 그녀에게 잘 보이려고도 해보고 분위기도 잡아보려 노력하지만 쉽지만은 않습니다. 거기에 그녀의 남자친구인 리키의 시도 때도 없이 걸려오는 전화에 짜증이 날 정도였죠. 쉽지 않은 분위기에 설상가상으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시키지도 않은 피자가 배달되는가 하면 누군가 전화를 걸어 말없이 끊기도 하고 밖에 누군가 서성이는 것도 목격합니다. 긴장된 가운데 집에 찾아온 사람은 루크의 친구 게럿이었죠. 그러는 중 전화와 인터넷도 끊어지고 심지어 집을 떠나지 말라는 경고가 쓰인 벽돌이 창을 깨고 날아옵니다. 겁에 질린 게럿이 도망치다 총에 맞고 쓰러지는 것을 애슐리가 목격하죠. 청소년 성장 드라마에서 일순간 공포영화의 주인공이 되어버린 루크와 애슐리는 집 안으로 침입한 괴한을 피해 숨어 다닙니다. 그러다가 루크의 실수로 괴한이 다가오게 되고 옷장에 루크와 함께 숨어있던 애슐리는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는데 더 이상 스포를 하면 이 영화를 모두 보여주는 것이기에 스토리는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위의 이야기는 본격적인 이야기의 전조에 불과하죠. 갈수록 상황은 극으로 치닫는데 나중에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이렇게까지 만들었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킬링타임용으로 집에서 본 영화인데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어요. 성장 영화였다가 나홀로 집에가 되었다가 공포 영화가 되었다가 나중에는 사이코패스 영화로 마무리가 되죠. 상당히 독특한 영화인 건 분명한데 확실히 재밌다거나 무섭다거나 하는 느낌은 들지 않네요. 남자 주인공인 루크 역을 맡은 배우는 처음 보는 아역 배우인데 연기가 상당히 인상적이더라고요. 영화 말미에는 짜증이 솟구치기도 하는데 영화가 재미가 없어 짜증이 난 것이 아니고 주인공이 너무 연기를 잘해 짜증이 났다고 해야 할까요? 그 배역에 느끼는 분노 같은 것인데 말미에 시원한 사이다가 나오길 기대하게 되죠.
마지막 나름의 사이다 같은 결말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그게 끝이 아니라는 듯한 쿠키 영상이 나오며 영화가 끝이 납니다. 이게 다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은 영화로 확인하세요. 무서운 거 잘 못 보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공포, 스릴러 영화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상 아성민준 출판사의 박재현 대표님께서 쓰신 영화 리뷰를 B급 문화살롱의 호스트 공간장 박진우가 대독했습니다. 오늘도 B급 감성을 가지고 대한민국 사회를 살아가고 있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